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뽀송뽀송. 지금 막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조금 지치긴 한데, 아, 괜찮습니다. 단콘 축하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축, 축하할 일이죠. 피곤해 보이세요. 괜찮습니다. 아휴, 칼을 너무 돌렸더니 저 어깨가, <laughs> 어깨가 아파. 조금 뒤로 가볼까? 뒤로 가. 음, 음. 퇴근하는데 급라방. 지금 퇴근하시는 거예요?
뮤지컬의 단콘에 너무 기쁜데 지치실까 걱정이네요. 그런 걱정은 고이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기 안 걸렸어요. 그냥 목이 좀 피곤해서. 지금 그래서 오늘, 오늘 연습이 좀 힘들어서 보양을 좀 하려고 닭, 닭볶음탕을 시켰습니다. <laughs> 콘서트 못 가서 절망. 왜 못 오세요? 일 있으세요? 안타깝군요. 시간이 안 나시면 어쩔 수 없죠. 안타깝습니다. 왼쪽도 오른쪽도 잘생겼다. 왼쪽, 오른쪽. 아, 하리. 하리 낑낑? 하리, 하리. <laughs> 지쳐 보이셔요. 네, 지쳐서 지금 닭볶음탕으로 보양을 하기 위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리? 전상돈님 단콘 때문에 정말 힘들게 잡은 표 났는데 어떤 표 잡으셨는데요? 초코는 없나요, 야옹? 재영아!
네?
초코 찾으시는데?
집에 내려가가지고.
네, 초코는 집에 내려갔습니다. 단콘 못 오세요. 못 오시는 분들이 많군요. 안타깝습니다. 티켓팅 연습 좌좌좌. 아, 그거 빨리 올려야 되는데 인스타에 지금 정신없어가지고 단콘 포스터랑 티켓팅 일정 빨리 올려야 되는데 정신이 없네요. 단콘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제가, 제가 감사드려야 될 일이죠. 와주시면.
장소가 제 자리가 있을까요? 널널하지 않을까요? 이번에 왜 이렇게 객석이 작나요? 엉엉 피케팅 되겠어요. 이번에는 조금 소극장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서 조금 그 홀이 되게 아담하고 소통하기 되게 좋은 홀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소극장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서 그쪽으로 가게 됐습니다. 카페에 올라왔어요. 카페에 올라와도 제가 또 올려야 되는데 회사에서 올려달라고 얘기했는데 제 정신없어가지고 이따 바로 올려야 되겠다. 네, 많이들 와주세요, 여러분. 이틀 따로 티켓 오픈하면 좋겠어요. 음, 요번에 도니님 단콘 처음 가는데 제 자리 있기를. 아, 처음 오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있을 겁니다. 와주세요. 한 시간 늦게 들어가면 안 되겠죠? 한 시간 늦게 들어오시면은 몇 분 못 보실 텐데. <laughs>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여러분. 자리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있을 거예요. 십이월 송년회 단콘으로 하기로 했어요. 이틀 다요. 어우, 어디 송년회죠? 굉장히 바람직한데? <laughs> 이번 타이틀이 소설이죠, 소설? 아, 요즘 좀 피곤해서 그런가 입에 구내염이 좀 생겨서 쓰라리네. 단일, 단콘 양일 조금 다르게 한다는 기사 봤는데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보면 좋을까요? 스포 조금만요. 챕터 나와 있잖아요, 챕터. 원래는 양일, 양일 전 setlist를 다 다르게 하려고 했었는데, 아, 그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어서 일부 섹션만 그렇게 하는데, 이제 챕터에 나와 있는 그건 이제 또 제가 콘서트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또 말씀드릴 부분이라 지금 여기서 다 말씀드리면 재미없잖아요.
매번 단콘 타이틀이 참 이뻐요. 알보칠 지지. 알보칠 좋죠. 단콘 보고 싶네요. 와서 보시면 됩니다. 십이월 칠일, 팔일. 음, 많이 와주세요. 뮤지컬도 많이 와주시고. 포스터 너무 예쁜데 상도님 얼굴이 없다. 아이, 없어도 돼요. 매번 보는 얼굴 뭐. 다음에 혹시 평일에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laughs> 콘서트 평일에, <laughs> 평일 콘서트라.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은데. <coughs> 반차가, 반차. 좋죠. 단콘 상도님 얼굴 보러 가는데요. 노래 들으러 오세요, 여러분. 얼굴은 뭐, 쥐뿔 뭐 없어요. 연차 내고 갈 겁니다. 평일에 하시면. 그냥 잘 주말에 하면 되죠. 뭐 이렇게 힘들게. 안녕하세요. 평일에 하면 가는 길이 완전 헬이죠. 교통적. 그쵸. 여러모로 콘서트는 주말에 해야죠. 뮤지컬과 오페라 차이 말씀해 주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큰 차이점은 시대죠, 시대. 뮤지컬은 역사가 이백 년도 채 안 됐고, 오페라는 역사가 오백, 사백 년 넘었고, 사백 년 됐고, 뭐 그런 차이죠. 시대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게 가장 크겠네요.
뭐 그 정도? 네, 안녕하세요. 세종 오프스부터 쫙 편은 잡고 있는데 가능할지. 무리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볼 수 있는 공연만 보시면 됩니다. 그대가 다 좋아요. 가사가 참 좋아요. 좋죠. 우리 윤피디님 가사를 참 잘 쓰십니다. 안녕하세요. 전 브라질 사람이에요. 반갑습니다. 오, 올라. <clears throat> 이십구? 이십구일 뭐죠? 그 세종인가요? 날짜가, 아, 그런가 보다. 십일월 이십구일. 안녕하세요. 직접 작사, 작곡 해보실 생각은 있어요? 작사, 작곡은 하죠. 그걸 내 앨범으로 낼 수 있느냐가 문제지. 아, 과연 그 정도의 퀄리티가 나올 것인가. 이번 단콘은 어쿠스틱으로 진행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어요. 이미 지금 많은 부분들이 얘기가 되고 있는 상태고, 아마 규모가 규모다 보니까 소극장이니까 뭐 좀 잔잔한 느낌으로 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뮤지컬과 오페라 상돈 씨가 하면서 느끼는 차이요. 똑같은데요? 똑같이 극이니까. 근데 이제 뮤지컬은 제가 처음 해보는 거니까 많이 배우면서 하고 있습니다. 으아, 단콘, 단콘. <clears throat> 음. 단콘. 안녕하세요. 단콘 웬만하면 일월에. 십이월에 하니까 십이월에 오세요.
어, 이제 거의 다 말랐다. 많이들 보러 오십시오. 여유의 상징 충청 어르신. 어쩌다 이리 몰빵 스케줄. 건강 조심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뭐 건강에 무리 갈 스케줄은 아니고. 닭볶음탕이 오면 라방 끝인가요? 네, 당연하죠. 바쁘신 게 좋은 거죠. 네, 바쁘면 좋죠. 배달기사님 천초? 감기 조심하세요. 아, 진짜 요즘 일교차가 좀 커서 각별히 유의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작아서 티켓팅 너무 쫄려요. 에이, 많이 있어요. 먹방으로 이 부 고고. 아니, 먹방은 감기 조심해야죠. 근데 감기라는 게 뭐 걸리고 싶지 않다고 안 걸리는 게 아니라 뭐 아무리 조심해도 걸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하고 있긴 합니다. 소설 너무 낭만적이에요. 감사합니다. 닭볶음탕 혼식이신가요? 둘이 먹습니다. 일 열 앉아보니 이 열 이후 앉기 싫어졌어요. 네, 일 열 앉으시길. 둘이 같이 먹습니다. 음, 음, 음. 동화에서 소설 뭔가 성숙해진 느낌이기도 하고요. 그런가?
숙소는 쾌적하신가요? 숙소 아주 쾌적합니다. 아주 쾌적하고, 여러분이 작년 생일에 선물해주신 그 공기청정기인데 냉온풍기 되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더울 때는 시원하게, 추울 땐 따뜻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번엔 동화, 이번엔 소설, 다음엔 에세이. <laughs> 수필? 막 이런. <laughs> 수필. 음, 음. 이번 달 리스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안 합니다. 와, 언젠간 상도님의 책도 읽고 싶어요. 집필하실 생각은? 아유, 제 글을 못 써서. 글을 못 써서 집필은 글솜씨가 없습니다. 다음엔 다큐. 다큐. 에, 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꼭 저장해주세요. 아, 주일날 한 거 못 봤어요. 할까요, 말까요? <laughs> 글 쓰시면 수필 엄청 잘 쓰실 듯. 맞아, 내 맘대로. 하지 말아야지. 지금 보시고 자, 되뇌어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콘서트 주제로 모노드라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녹화 중. 산문도 좋아요. 녹화 안 했단 말이야. 몇 번을 되뇌었나. <laughs> 왔나 보다, 재영아. 여러분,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됐군요. 십일월 십일일에 티켓팅 같이 해보실래요? 어, 연습 중이라 힘들 것 같은데. 밥이 왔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안 돼. 여러분, 모쪼록 좋은 저녁 되시고 불금인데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laughs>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 닭볶음탕 모르세요? 네이버에 쳐보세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밥 맛있게 먹을게요. 어? 종구스! 곧바, 우리 베이시스트. 종구. 차오차오. 저장은 필수. 아이, 고민되네. 저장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한다. <laughs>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차오. 좋은 저녁 되세요. 먹자, 재영아.